현 토트넘은 맨시티 우승 경쟁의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이다. 아무리 골을 넣고 넣어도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너무나 거대하게 느껴진다. 지난 A매치 기간 충분한 휴식과 함께 골맛까지 본 손흥민은 토트넘에 돌아와 리그 우승 경쟁을 치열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만약 이번 풀럼전에 승리한다면 리그 순위 단독 일 위를 쟁취할 수 있는데요. 아스날 레전드 골키퍼로 무려 십삼 시즌 동안 오백육십사 경기에 출전한 데이비드 시먼은 북런던의 라이벌 토트넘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다고 인정했습니다. 여덟 경기를 치른 토트넘은 더 이상 이전의 스퍼시가 아니라는 사실이 걱정이다. 토트넘의 시즌은 정말 잘 진행되어 가고 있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스퍼시라는 단어는 중요한 순간 속절없이 무너지는 토트넘을 조롱하는 의미로 생긴 단어인데요. 데이비드 시먼의 말처럼 현재 토트넘은 이 스퍼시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주포 해리케인이 팀을 떠나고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빅리그에서 검증조차 되지 않은 지도자였습니다. 모든 축구 분석가들은 토트넘을 향해 우려를 표했고 빅포는 물론 토트넘이 상위권에 위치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것이라 전망했죠. 영국 매체 비비씨에 따르면 올 시즌 개막 당시 토트넘이 빅포에 포진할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의 축구가 아직 정점이 아닌 상황에도 현재의 폼은 정말 인상적이다. 손흥민은 포지션 변화로 기량이 만개, 주장 완장을 달더니 특유의 리더십으로 선수들을 상향 평준화시켰다. 이들이 정점에 치달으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나 기대된다 라며 손흥민의 리더십에 극찬을 표했는데요. 축구 관련 소식을 전하는 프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십육 년 토트넘 베스트 십일과 현재 토트넘의 베스트 십일을 비교하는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이천십육 년 스쿼드는 아주 익숙한 얼굴로 가득했습니다. 해리케인과 손흥민을 필두로 델리알리, 에릭센, 베르통언, 카일 워커 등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토트넘에는 손흥민을 제외하고 열 명이 모두 새 얼굴이었죠. 홀로 남은 손흥민을 칭찬하는 댓글이 역대급 좋아요를 기록하며 큰 호응을 받았는데요. 팬들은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야, 손흥민은 언제나 우리의 아이콘이었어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리고 이 게시물을 게시한 매체에서는 손흥민을 향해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기량 저하나 우승을 위해 토트넘을 떠났지만 유일하게 단 한 명만이 현재까지 토트넘을 지탱하고 있다. 손흥민은 그 어떤 토트넘 선수보다 간절하게 팀의 우승을 꿈꿔온 선수이다. 그는 진심으로 토트넘이 우승할 수 있다고 믿고 있으며 이 의지가 현재 토트넘 선수단에게도 크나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우승 경쟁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을 텐데요. 토트넘의 최대의 라이벌 아스날과 클롭이 이끄는 명가 리버풀이 존재했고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맨시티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맨시티는 홈 구장에서 브라이튼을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홀란드는 이날 경기에서 올 시즌 리그 구 호 골을 터뜨리며 팀 승리를 이끈 가운데 맨시티도 리그 선두로 우뚝 섰는데요. 물론 토트넘과 비교해 한 경기를 더 치르긴 했지만 분명 맨시티가 우승 경쟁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이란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난 경기를 승리로 이끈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인터뷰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브라이튼전 승리로 인해 리그 선두로 올라선 맨시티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경기 후 post-match conference를 통해 우승 경쟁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시즌 우리는 기적 같은 트레블을 달성하며 훌륭한 시즌을 보냈다. 하지만 지금 우승 경쟁이 그 어떤 시즌과 비교해도 가장 힘들다고 느껴진다. 작년엔 아스날의 순위만 신경 써야 했다면 지금은 토트넘, 리버풀까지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 난 거의 십 년 가까이 이 팀을 맡았고 이천십오 년을 끝으로 더 이상 맨시티와 재계약을 맺지 않을 예정이다. 난 이제껏 수많은 클럽을 상대로 부수고 무너뜨리고 이겨왔다. 오직 단 한 클럽을 제외하고 말이다. 손흥민이 존재하는 토트넘은 항상 우리를 위협해왔다. 이제 그들은 우리의 우승을 넘보는 가장 두려운 팀이 되었다. 물론 아직 우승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건 시기상조일 수 있다. 하지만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현재 토트넘이 그만큼 위협적인 팀이 되었다는 의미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손흥민이 존재했다. 라며 토트넘이 우승 경쟁에 있어서 가장 위협이 될 만한 팀이라 표현했습니다. 또한 지난 브라이튼전 오랜만에 득점에 성공한 홀란드의 발언도 큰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지난 득점으로 인해 아홉 골로 단독 득점 순위 일 위로 치고 달려나가게 된 엘링 홀란드는 포스트 매치 인터뷰에서 진행자에게 또 한 번 득점을 기록했는데 다른 득점왕 경쟁자들이 다소 우습지 않냐는 질문을 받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곳은 프리미어 리그다. 날고 긴다는 선수들도 몇 년을 못 가 다른 리그로 이적하는 그런 곳이다. 그런 곳에서 득점왕 경쟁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증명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 이러한 경쟁을 거의 수년간 해온 선수가 두 명 있는데 바로 모하메드 살라와 손흥민이다. 이 두 선수만큼은 내가 격차를 내도 우습다는 것 마냥 곧바로 내 뒤를 쫓아온다. 하지만 만약 이번 시즌 내가 득점왕을 차지한다고 해도 내가 손흥민이나 살라를 넘어선 선수라는 걸 의미하지 못한다. 손흥민은 이미 수년간 활약하면서 그 어떤 선수보다 위대한 업적을 쌓아온 선수이다. 그와 함께 경쟁하는 이 순간마저 내겐 영광이고 더할 나위 없는 소중한 순간이다. 라며 손흥민과 살라에 대한 칭찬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을 지켜본 현지 팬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냈는데요. 토트넘이 정말 잘 나가고 있어. 진짜 꼭 한번 우승해보길 바랄게. 손흥민이 만약 토트넘을 우승시킨다면 그 어떤 순간보다 감동적일 것 같아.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의 레전드야. 우승시킨다면 수백 년간 그의 이름이 토트넘 역사에 남을 거야. 맨시티가 토트넘을 위협적으로 생각하는 이유는 단 하나지. 손흥민의 존재야. 라며 깊은 공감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리그 우승에 가장 필요한 승점을 획득하기 위해 오는 십사 일 풀럼과의 결전을 치르게 됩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어떠한 부상 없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